구로구 민선 8기 공약이행 평가 2년 연속 최우수 SA 등급 달성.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실시한 민선 8기 전국 기초자치단체장 공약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구로구가 2년 연속 최우수 SA 등급을 받음. 이로써 구로구는 2018년 최초 달성 이래 누적 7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달성했음. 구로구의 공약이행 현황. 구로구는 6대 핵심 분야 75개 공약 사업에서 지난해 12월 말 기준 41.3%의 이행률을 달성했음. 주요 공약 이행 사례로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 추진지원단 설치 운영, 치매안심마을 분소 추가 설치 및 확대, 도로 확장 및 주차장 확충, 생활밀착형 공원 조성 및 리모델링 등이 있음. 제도적 기반 마련. 구로구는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청장 공약관리 규정을 제정하여 공약사항에 대한 이행 및 관리 체계를 마련했음. 이를 통해 공약 이행 및 관리에 대한 제도적 기반을 갖추고 있음. 종합적으로 구로구는 체계적인 공약관리 체계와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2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달성하며 주민들과의 약속을 성실히 이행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구로구의 행정 역량과 주민 소통 능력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 주어요.